행복한 세상 함께 열어요. JIBS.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계를 향한 원대한 꿈, 도민과 함께하는 방송을 방송 지표로 표방하고 있는 저희 JIBS 제주방송은 유네스코가 선정한 3대 자연과학 부문의 자연자원과 개성으로 빛나는 탐라문화를 제주 발전의 동력으로 삼아 제주를 지구촌 최고의 녹색낙원으로 또 세계적인 관광지로 힘차게 견인해 나감으로써 변화의 새 물결에 힘차게 도전하며 제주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 JIBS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